I can't stay silent. I must sing glory joy has come. Woo! God bless you guys. Thank you so much.
우리가 세상의 차이를 벌리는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요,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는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를 정확히 알고 있다는 것과요, 그것을 어떻게 하면 잘하는지에 대해서 습득을 한 사람들이 세상의 차이를 벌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생이 할 수 있는 훌륭한 자신을 향한 질문은 내가 왜 공부를 해야 하지? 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질문을 하지 않아도 얼마든지 학교를 다닐 수가 있고 또 졸업까지 할 수 있어요. 근데 이 질문은 빨리 할수록 의미 있게 공부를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예배가 왜 중요할까요? 예배가 왜 그토록 중요한 것일까요? 우선 여러분 마태복음 사 장에 보면 천하 만물을 가지고 거래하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마귀가 예수님에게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주면서 내게 한 번만 예배하면 이 모든 것을 주겠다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배는 천하 만물이 걸린 주제와 같습니다. 영적인 존재인 사단이 예배를 받고 싶어서 예수님께 거래한 제시물이 천하 만물이었다는 거죠. 여러분, 이 세상에 천하 만물을 가지고 거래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오늘도 우리 그렉시오 형제님이 얘기했지만 우리가 예배에 대해서 고민할 때 성숙한 사람일수록 아, 예배는 예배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문제구나. 하나님의 크신 만큼 이 예배는 그만큼 광대하고 우리의 어떤 조브라운 생각으로다 그 예배를 한마디로 정의할 수 없는 그런 폭넓은 의미가 있구나 하는 걸 생각하겠죠. 그렇지만 예배가 하나님에게 포커스 맞췄다고 했을 때 예배는 우리에게 마음, 뜻, 성품 전부 우리의 힘까지 요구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전부를 요구할 만큼 예배가 큰 주제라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예배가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예배는 창조와 구원의 목적이 되기 때문에 예배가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도 출애굽기 십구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하세요. 내가 너희들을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겠다. 나를 예배하는 민족이 되게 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볼 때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의 의도는 예배를 위한 것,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를 삼으셔서 결국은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은 그 이유를 생각할 때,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그 목적을 생각할 때, 아, 창조와 구원의 목적은 예배구나 하는 이 생각에 우리가 확고한 생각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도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요 택한 족속이요, 우리를 향해서 그렇게 신분을 말씀하신데 그 신분 자체가요, 예배와 관련된 신분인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예배를 생각하면서 예배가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그것은 예배는 역사를 푸는 열쇠이기 때문에 예배는 중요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찾으신다는 표현을 쓰는데 이게 원래 헬라어로 제테오라는 단어를 썼어요. 제테오. 이 제테오라는 단어를 쓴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상황에 있을 때 쓰냐면요, 급박한 상황, 정말 중요한데 그것이 손에 잡혀지지 않아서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 쓰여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거 경험하죠? 내가 정말 중요한 약속이 있는데 시간은 지금 얼마 안 남았는데 내가 차를 몰기 위해서 키를 찾아야 되는데 키가 보이지 않는 겁니다. 요때 그 마음에 막 타는 이 심정 있죠. 간절한 마음 있죠. 요때 막 찾고 있는 이런 상태를 바로 제테오라고 하는 용어로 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배자를 찾으신다. 그만큼 하나님은 지금 상황 자체가 간절하고 급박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역사의 문을 열고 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손에 들려진 열쇠와 같은 존재를 찾으시는데 그런 예배자들을 만나기를 원했죠. 그러니까 여러분, 들을 만한 노래, 들을 만한 이야기, 영향력 있는 삶을 사는 사람들 보세요. 그들의 삶은요, 고난과 시련으로 빚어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에 들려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를 만나시기 위해서 지금 찾으신다고 봤을 때 우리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는 존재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나를 통해서 이 문이 열려지기 원합니다. 저를 사용해 주세요. 그러려면 우리는 예배자가 돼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정리하겠습니다. 예배는 왜 그렇게 중요하냐? 예배는 천하 만물이 걸려있는 주제라는 것입니다. 예배는 창조와 구원의 목적이 담겨 있습니다. 예배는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풀어헤치는, 그 역사를 만들어가는 중요한 열쇠와, 우리가 예배의 프로가 됐을 때 프로는 출퇴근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출퇴근을 생각하는 사람은 아마추어죠. 프로는 출퇴근이 없어요. 자다가도 생각할 수 있는 것, 자다가도 계속 그걸 생각하게 만드는 것, 그게 그 사람의 프로 정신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예배의 프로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예배에 대해서 고민하고 예배에 대해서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예배자들로 헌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